네, 안녕하세요. 댕이의 게임 채널입니다. 오늘은 다가오는 36시즌 프리뷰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즌은 Cars and Coffee 시즌으로 고속도로 서쪽에 커피숍 로케이션이 새롭게 생성되는 시즌입니다. 이어서 이번 시즌 월간 보상으로 80점 보상으로 17년 애스턴마틴 뱅퀴시와 160점 보상 차량으로 머스탱 DD 차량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각 시즌을 살펴보면은 여름 시즌은 20점 보상으로 21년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가 나오는데 차량이 이쁘게 잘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한번 얻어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어서 가을 시즌에는 76년 폭스바겐 SP2를 20점 보상 차량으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약간 노란색 색감이 약간 귀염귀염한 차량인 것 같고요. 이어서 겨울 시즌은 22년 마츠다 MX-5 미아타 RF가 보상 차량으로 있고요. 뚜껑이 열리는 모델이고 body kit 수정이 일부 가능한 걸로 보입니다. 마지막 봄에는 73년 폭스바겐 팅 차량으로 20점 보상 차량으로 얻을 수 있습니다. 추가로 이번 시즌은 월간 보상 차량인 뱅퀴시와 여름 시즌 보상 차량인 람보르기니 아벤타도르를 통해서 두 종의 배지를 추가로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규 카팩이 나오는데 93년 오토캠 AZ1, 97년 닛산 스타지아 RS, 97년 미쓰비시 몬테로, 91년 토요타 세라가 있다고 합니다. 이번 시즌은 여름 시즌 보상 차량인 21년 아벤타도르를 제외하고 약간 제가 개인적으로 기대했던 것보다는 실망이 클 수 있는 시즌이긴 한데요. 다음 시즌 37시즌이 기대되는 36시즌 프리뷰를 이렇게 안내 한번 드리며 이번 주 다가오는 목요일에 새로운 시즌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